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우리 티키타카 친구들, 오늘은 팔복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 혹시나 부모님이 식당에서 식사를 하시기 전에 식사 기도를 소리내어 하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 목사님은 어렸을 때 부모님이 그렇게 기도하시면 왜 이렇게 쑥스러웠는지 몰라요. 그런데 지금 시대에도 기도하고 싶어도 찬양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심지어는 교회를 다니면 목숨도 잃어야 하는 사람들도 있답니다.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 목숨까지도 걸면서 예수님을 믿을까요? 바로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어떤 핍박과 어려움이 다가와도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선포할 때에 예수님께서는 천국이 우리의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점점 나이를 먹으면서 그러한 핍박과 유혹이 더더욱 많아질 거예요. 그때에도 예수님을 꿋꿋이 믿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